어, <clears throat> 저희 학교가 이제 부모님들이 새로 오시면은 어, 에프오씨 세미나를, Focus on the Calling 세미나를 합니다. 그 세미나를 하는 이유는 부모님, 우리 자녀들이 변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님들이 변해야 됩니다. 네. 나는 가만히 있고 너는 이렇게 해라 하면은 아이들은 열매 맺지 못합니다. 아이들한테. 부모님이 먼저 그렇게 살면서 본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Focus on the Calling 그 세미나를 통해서 먼저 부모님들이 자신의 인생의 목표와 비전을 다시 한번 새롭게 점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초한 그런 꿈과 비전을 갖고 인생을 재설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렇게 보일 때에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그것을 한 겁니다. 어, <clears throat> 먼저 부모님들이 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에, 먼저 경험이 무시된 이해가 아니라 경험이 동반된 이해, 내가 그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런 선언적인 이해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본을 보일 때 그때 우리 자녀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라디오를 들어보니까 라디오에서 그런 말하고 이제 부모님들 상담하는 그런 그 전문가 부모님을 상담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었어요. 근데 부모님 한 분이 우리 아이는 모든 일에 무기력하다는 거예요. 매사에 의욕이 없고 무기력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대한 처방을 내려주는데 제가 굉장히 공감을 했습니다. 에, 어떤 처방이었냐면 부모님이 꿈을 가지십시오. 그러더라고요. 부모님이 꿈을 가지십시오. 아이들이 동기부여가 안 되는 것은 부모님 꿈이 없기 때문이고 꿈이나 어떤 분명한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아이들이 꿈이나 목표가 없는 것은 부모님이 그 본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꿈을 가진 부모 밑에 꿈을 가진 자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꿈이나 목표를 가진 부모가 있을 때 아이들도 그것을 갖게 되고 아이들이 거기에 대한 동기부여를 갖게 되고 그래서 생기가 생기고 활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의욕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좀 의미심장하게 들어야 할 내용 아닙니까? 네. 우리 부모님들 어떠세요? 네. 우리 아이들의 꿈을 가져라, 뭐 비전을 가져라, 이거 전에 우리 부모님들이 그게 있습니까? 그래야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자, 분명히. 자, 그러면 이제 에, 시간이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좀 건너뛰어서 많이 해야 됩니다. 무엇을 기초로 인생의 목표와 진로를 세울 것인가? 이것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 사회에서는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그렇죠? 네. 그것을 잘 조사해서 그 다음에 또 사회에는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첫 번째는 그냥 자기 탐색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어떤 직업들이 지금 있느냐 하고 직업 탐색을 해요. 그래서 자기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을 선택하는, 그 의사결정하는 그런 단계로 어, 진로 지도를 합니다. 많은 경우에 인생의 목표, 또 인생의 올바른 목표, 이것을 설정하는 데에 많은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를 탐색하고 직업을 탐색해서 두 가지를 연결시키는 이런 방식의 진로 지도가 일반적인 진로 지도입니다. 그런데 저희 학교에서 하는 Focus on the Calling, 에프오씨의 진로 지도 방식이, 독특한 진로 방식이 있습니다. 오늘 부모님들이 이, 이 방식을 어느 정도 이해해야 앞으로 학교와 협력해서 이런 부분 자녀의 어떤 진로를 코칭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어, 에프오씨 우리 학교의 진로 지도에 있어서는 어, 자녀의 인생의 목표를, 목, 올바른 목표를 설정해 주는 것에 굉장히 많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자녀가 어떤 인생의 목표를 가져야 되느냐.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진로라고 하는 것, 진로라고 하는 것은 달려갈 길이지 않습니까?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런 말씀을 했는데 그게 진로예요. 나의 달려갈 길. 그런데 목표가 없이 달려갈 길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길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인생의 목표를 먼저 설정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아이들에게 올바른 인생, 아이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인생의 목표냐? 이 부분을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올바른 인생의 목표를 설정할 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섬기는 인생의 목표여야 된다. 내가 무엇이 되고 내가 무엇을 뭐 만들어내고 이런 목표보다는 내가 누구를 이웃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섬기는 인생의 목표를 가져야 된다. 섬기는 인생의 목표가 올바른 인생의 목표다. 첫 번째로 이것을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섬겨야 되는데 무, 무엇을 가지고 섬길 것인지, 내가 무엇으로 섬길 것인지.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설계를 따라 섬기는 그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큰 목적이 있고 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각 사람에게 어떤 역할들을 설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역할들이 각 사람의 역할들이 서로 협력하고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하나님의 큰 목적을 이루도록 이렇게 설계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런 하나님의 설계 속에서 나에게 주신 소명적인 역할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배정해 주신 역할이 뭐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일이 무엇이고 나를 부르신 자리가 어디냐? 이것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나 혼자 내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내가 이것이 되고 싶다, 또 이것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이 설계해 주신 각 사람의 역할이 있는데 그 분량이 있는데 그 각 사람 하나님이 설계해 주신 그 분량과 그 역할, 그것을 인생의 목표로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한 인생의 목표를 가져야 되는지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씨 진로 지도 방식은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목적 속에서 각 사람의, 각 사람에게 주신 소명적인 역할을 발견을 하고요. 그리고 그 소명적인 역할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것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거죠. 어, 바울이 대표적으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을 보면은 어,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오직 한 일, 표대를 향하여, 그런 말씀을 하죠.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런 말씀을 해요. 그런데 표대는 영어 성경에 보면 골이라고 되어 있어요. 나의 목표입니다. 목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갔다는 이야기인데 그 목표는 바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자기가 생각해서 만들어낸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바울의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인생의 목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름받은 인생의 목표였어요. 하나님이 설계해 주시고 하나님이 배정해 주신 그런 인생의 목표를 가졌다는 거죠. 이렇게 인생의 목표를 설정을 할 때 이제 이런 점이 좋습니다. 음, 바로 자기를 탐색을 해서 자기를 탐색하고 진로를, 직업을 탐색해서 직업을 연결시키는 것은 앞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직업이 굉장히 자주 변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아이들이 사회에 나갈 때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현재 있는 직업이 없어질 거라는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직업이 생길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갈수록 빨라지거든요, 그게. 직업의 변화가. 그리고 지금은 이런 직업이 굉장히 인기가 있지만 앞으로 십 년 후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나의 어떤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이런 걸 해서 어떤 직업으로 연결시킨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무의미한 것이 될 수가 있어요. 나중에 그 직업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학교에서 하는 에프오씨 진로 지도 방식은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소명적인 역할을, 이것은 변치 않는 걸로 보는 겁니다. 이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변치 않는 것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그 변치 않는 것에 기초해서 인생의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리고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생의 목표를 완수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어떤 자리로 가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어떤 일자리를 내가 가져야 되느냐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것은 유연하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먼저 우리 아이들이 붙잡아야 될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주신 어떤 소명적인 역할과 그것에 기초해서 설정한 인생의 목표입니다. 이거는 변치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 이것을 가지고 나중에는 아주 유연하게 직업의 변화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직업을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예, 앞으로 시대에는 더 필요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또 진로 지도에 있어서 일반 사회에서는 어, 활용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자원을 미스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두 가지 중요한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는 자원이 있는데 그 자원을 충분히 활용해서 어, 진로, 지도를, 진로를 개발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로를 찾아가고 개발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 중요한 자원이 뭐냐면 첫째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빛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활용해서 우리는 진로를 찾아갈 겁니다.